자, 이제 삼십사 페이지 펼쳐서 뭐 개념 십삼 번 로그의 값을 문자로 나타내기. 자, 요거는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걸 이제 총 응용하는 뭐 그런 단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좀 이제 복잡한 숫자로 나타나진 로그를 간단한 숫자의 로그로 이제 표현해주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자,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걸 한번 생각해보자. 예를 들어서 로그 십의 이라는 녀석을 뭐 a라는 값으로 두고요. 뭐 그러니까 십을 몇 번 거듭 제곱했을 때 이가 되는 그런 숫자가 뭔가 있긴 있을 거야. 이게 뭔지는 모르지만, 그지? 예, 그런 숫자가 있, 있을 텐데 걔를 a라고 두고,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삼, 십을 몇 번 거듭 제곱했을 때 삼이 되는 그런 숫자가 뭔가 또 있겠지. 그런 숫자를 b라고 해보자. 이런 건 보통 무리수예요. 예, 무리수인데 어, 뭐 일단 이런 게 있다고 해봅시다. 이때 요 a랑 b를 이용해가지고 로그 십에 십이라는 숫자를 이 a랑 b를 이용해서 나타내봐라. 이런 문제랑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봅시다. 자, 그럼 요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십이라는 녀석은 우리가 딱 소인수분해를 해주면 이랑 삼으로 소인수분해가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어떻게 소인수분해가 돼요? 얘는 십이라는 숫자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사 곱하기 삼이니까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될 거고, 자, 그럼 진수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건 로그 두 개 합으로 우리가 갈라서 줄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얘를 로그 두 개 합으로 갈라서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로그 십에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십에 삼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여기 지수에 있는 이는 앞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죠. 로그 앞으로 공식에 따라서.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이 곱하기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삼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로그 십의 십이라는 녀석이 로그 십의 이랑 로그 십의 삼으로 표현됐으니까 요거 두 개를 내가 a랑 b라고 놓쳐 했으니까 요거 두 개를 a, b로 바꿔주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이 곱하기 a에다가 b를 더해준 거, 이 녀석이 바로 뭐다? 로그 십의 십이가 된다. 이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로그 십의 십이라는 녀석을 이렇게 a랑 b를 이용해서 표현해주는 요런 과정을 한번 해봐라. 이런 문제야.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 자, 지금 거는 그나, 그나마 우리가 좀 쉽게 했던 게 뭐냐면은 여기도 밑이 십이고 여기도 밑이 십인데 얘도 밑이 십이라서 그냥 공식대로 바, 바로 갈라 써줄 수 있었어요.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한번 볼까? 예를 들어서 로그, 예를 들어서 로그 육에, 로그 육에 얼마라고 해볼까? 로그 육에 로그 십팔? 뭐 요런 거 한번 해봅시다. 자, 로그 육에 십팔이라는 숫자가 있어. 얘를 요 로그 십의 이랑 로그 십의 삼을 이용해서 표현해봐라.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럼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은 얘는 밑이 둘 다 얼마야? 얘는 밑이 둘 다 십이에요. 얘네들 이용해서 표현해야 되는데 얘는 밑이 지금 얼마지?
육이지. 어, 밑이 달라. 어. 자, 밑이 다를 때 우리가 쓰는 공식이 바로 뭐냐면 밑변환 공식이에요. 아까 한번 써주긴 했는데 다시 한번 보자. 우리가 로그 A의 B라는 녀석이 있었는데 C라는 밑이 필요해. 그럼 얘를 어떻게 해줘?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요런 식으로 갈라써준 분수로 나타내주면 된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로그 육의 십팔을 로그 십의 이랑 로그 십의 삼으로 표현해줘야 되는데 얘들은 밑이 십이니까 밑이 십일 로그가 필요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이 녀석을 갖다가 내가 밑변환 공식을 써가지고 밑이 십일 로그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로그 십의 육분의 로그 십의 십팔 요렇게 이제 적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육이랑 십팔은 소인수분해주면 다 이랑 삼으로 쪼개지니까 요걸 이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써주면 어떻게 되는 거니까 육이란 숫자는 이 곱하기 삼이고요. 그 다음에 십팔이란 숫자는 어떻게 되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그죠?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고, 자, 그럼 여기 진수가 곱하기로 되어 있는 거는 우리가 더하기로 로그 두 개로 갈라 써줄 수가 있으니까 분모는 이렇게 갈라 써질 거고, 분자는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삼의 제곱인데 이는 앞으로 튀어나와서 여기다 이를 적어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주면 로그 십의 이랑 로그 십의 삼이 다 표현됐으니까 저기 원래 얘, 얘네둘 A랑 B로 표현하기로 했잖아. A, B를 갖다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얘는 A 더하기 B분의 A 더하기 이비라고 써줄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나요? 음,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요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 문제 보면은 이번에는 로그 오의 이가 A고 로그 오의 삼이 B일 때 밑에 있는 그 열 개들을 다 로그 A랑 B로 이제 표현해봐라, 뭐 그런 문제인데 선생님이랑 같이 한 두 문제 정도만 한번 연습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니다, 책이 없는 걸로 선생님이 한번 연습해 줄 테니까 한번 봅시다. 자, 지금 문제를 보면은 로그 오의 이를 A라고 놓고 로그 오의 삼을 B라고 놨어요. 선생님이 문제 두 개를 한번 예시, 예시로 아무거나 만들어 볼게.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문제 한번 볼까? 예를 들어서 로그 오에 삼백. 아, 삼백은 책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얼마로 해볼까? 로그 오에 삼십으로 해보자. 로그 오에 삼십. 이런 걸 한번 해봅시다. 음. 자, 그럼 일단 삼십을 소인수분해를 해보자고. 예, 삼십을 소인수분해주면 어떻게 되죠? 삼십은 이와 삼과 오의 곱으로 나눠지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네, 이렇게 나눠질 텐데, 자, 그럼 얘는 로그 오에 이 더하기 로그 오에 삼 더하기 로그 오에 오 이렇게 일단 써줄 수가 있고요. 자, 로그 오의 이는 문제에서 a라고 줬으니까 얘는 a로 바꿔주고, 로그 삼의 로그 오의 삼은 문제에서 b라고 줬으니까 얘는 b로 바꿔주고, 로그 오의 오는 일이죠. 그죠? 일. 그죠? 아, 따라서 주어진 로그 오의 삼십은 어떻게 표현된다? a 더하기 b 더하기 일로 표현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주면 돼요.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문제도 한번 봅시다. 조금 더 복잡할 수 있는데, 어, 로그 오의 자, 육 제곱근, 육 제곱근, 예를 들어서 음, 육 제곱근 칠십이, 막 요런 문제가 나왔다고 해보자. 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배웠던 대로 육 제곱근은 지수 형태로 나타내주면 뭐예요? 육 제곱근 지수 형태로 나타내주면은 육분의 일 제곱이죠. 따라서 얘는 로그 오에 칠십이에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일단 쓸 수가 있을 거고, 자, 그럼 육분의 일은 로그 앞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겠지, 그지? 그래서 육분의 일 로그 앞으로 내보내보자. 자, 그럼 얘는 육분의 일에 로그 오에, 자, 칠십이는 소인수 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팔 곱하기 구잖아, 그지? 팔, 구, 칠십이. 팔은 이를 세 번 곱한 거, 그 다음에 구는 삼을 두 번 곱한 거예요, 그죠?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야. 자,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육분의 일에, 자, 여기 더 곱하기는 로그끼리 더하기로 갈라서 줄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가로가 중요해. 얘는 로그 오에 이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오의 삼의 제곱. 얘를 먼저 계산해 준 다음에 이걸 통, 이거 통째에다 육분의 일 곱한 거거든. 그래서 여기를 중괄호를 이렇게 쳐서 우리가 가로를 쳐가지고 이 안에 걸 먼저 계산한다고 표현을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삼이랑 이가 로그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갈 수가 있겠지, 그지? 그래서 로그 앞으로 튀어내보내면 어떻게 될까? 얘는 육분의 일에 육분의 일에 삼 곱하기 로그 오의 이 더하기 이 곱하기 로그 오의 삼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죠? 예, 이렇게 되고, 로그 오의 이랑 로그 오의 삼은 우리가 처음에 a랑 b로 나타내기로 했으니까 이제 대입시켜서 a랑 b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따라서 얘는 답이 어떻게 되냐면 육분의 일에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이렇게 될 거고, 육분의 일을 분배시켜주면 얘는 결국 이분의 a 더하기 삼분의 b 이렇게 이제 답을 써주면 되겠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복잡한 것들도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고쳐주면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거기 팔십 번부터 팔십구 번까지 또 한번 쫙 풀어보고요. 예, 모르, 다 푼 사람은 선생님한테 채점 받고 모르는 건 선생님한테 질문하도록 합시다.